예레미아 49장 23절로 39절까지 한 절씩 교독을 하겠습니다. 다메섹에 대한 말씀이라. 하맛과 아르밧이 수치를 당하리니 이는 흉한 소문을 듣고 낙담함이니라. 바닷가에서 비틀거리며 평안이 없도다. 다메섹이 피곤하여 몸을 돌이켜 달아나려 하나니 떨림이 그를 움켜잡고 해산하는 여인같이 고통과 슬픔이 그를 사로잡았도다. 어찌하여 찬송의 성읍, 나의 즐거운 성읍이 버린 것이 되었느냐. 이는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런즉 그날에 그의 장정들은 그 거리에 엎드러지겠고 모든 군사는 멸절될 것이며 내가 다메섹의 성벽에 불을 지르니 벤하닷의 궁전이 불타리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공격을 받은 게달과 하솔 나라들에 대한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일어나 게달로 올라가서 동방 자손들을 황폐하게 하라. 너희는 그들의 장막과 양떼를 빼앗으며 휘장과 모든 기구와 낙타를 빼앗아다가 소유로 삼고 그들을 향하여 외치기를 두려움이 사방에 있다 할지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솔 주민아 도망하라. 멀리 가서 깊은 곳에 살라. 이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너를 칠 모략과 너를 칠 계책을 세웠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는 일어나 고요하고도 평안히 사는 백성 곧 성문이나 문빗장이 없이 홀로 사는 국민을 치라. 그들의 낙타들은 노략물이 되겠고 그들의 많은 가축은 탈취를 당할 것이라. 내가 그 살적을 깎는 자를 사면에 흩고 그 재난을 여러 곳에서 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다같이요. 하솔은 큰 뱀의 거처가 되어 영원히 황폐하리니 거기 사는 사람이나 그 가운데 머물러 사는 사람이 아무도 없게 되리라 하시니라. 유다왕 시드기야가 즉위한 지 오래지 아니하여 엘람에 대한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엘람의 힘에 으뜸가는 활을 꺾을 것이요 하늘의 사방으로부터 사방바람을 엘람에 오게 하여 그들을 사방으로 흩으리니 엘람에서 쫓겨난 자가 가지 않는 나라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엘람으로 그의 원수의 앞 그의 생명을 노리는 자의 앞에서 놀라게 할 것이며 내가 재앙 곧 나의 진노를 그들 위에 내릴 것이며 내가 또 그 뒤로 칼을 보내어 그들을 멸망시키리라. 내가 나의 보좌를 엘람에 주고 왕과 고관들을 그곳에서 멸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말일에 이르러 내가 엘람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심판이 미치지 않는 곳은 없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49장 23절로 39절을 읽었는데 49장 1절로 22절 어제 본문입니다. 보면 암몬과 에돔에 대한 심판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 후에 오늘 본문은 다메섹, 게달, 하솔, 엘람이라는 우리가 듣기에는 너무나 생소한 그러한 지명들, 나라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말씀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여러분들 여기에 다메섹이란 이름 많이 들어보셨죠? 오늘날 다마스커스, 시리아의 수도인 다마스커스가 바로 이때도 그 나라의 수도였습니다. 다메섹을 제외하고서는 여러분들 생소할 것입니다. 예레미야 49장 23절 보면 먼저 이 다메섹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시면서 두 도시를 먼저 언급합니다. 그 두 도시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하맛과 아르밧, 하맛과 아르밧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하맛은 성경에도 종종 나오는 지명인데 다메섹에서 북쪽으로 약 110마일 정도에 떨어진, 거의 176km 정도 되죠. 그 북쪽에 떨어진 오론테스강이라고 거기 강이 흐르는데 그 강육에 자리 잡고 있는 도시입니다. 이건 역시 아람 족속에 의해서 세워진 왕국입니다. 그리고 아르밧은 그 하맛에서부터 또 북쪽으로 약 95마일, 적어도 150km 북쪽에 떨어져 있는 역시 아람 족속의 나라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남쪽에 있는 다메섹에 소식이 들립니다. 같은 아람 족속이 세운 북쪽에 있던 국가인 하맛과 아르밧이 수치를 당했다라는 소식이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바벨론 군대에 의해서 같은 아람 족속의 나라인 북쪽의 하맛과 아르밧이 완전히 멸망당했다는 소식이 들린 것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남쪽에 있던 같은 아람 족속이 세운 그 중에서는 가장 강대한 나라였던 이 다메섹의 반응이 나옵니다. 23절 하반절, 흉한 소문을 듣고 낙담함이라. 바닷가에서 비틀거리며 평안이 없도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북쪽에 있던 하맛과 아르밧의 멸망 소식을 들은 남쪽에 있던 바로 다메섹이 크게 낙담, 정말 모든 것이 완전히 다 없어지는 그런 경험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목할 표현 23절 보시면 바닷가에서 비틀거리며 평안함이 없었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 표현이 왜 조금 의아하냐면 다메섹은 지중해에서 한참 안쪽에 떨어진 내륙 도시입니다. 거기에는 바다도 심지어 갈릴리 호수도 이 사람들은 바다라고 부르거든요. 왜냐하니까 히브리어에 호수와 바다란 구별된 용어가 없고 그냥 얌이라는 바다라는 단어를 쓰다 보니까 갈릴리 호수처럼 거대한 호수를 바다라고 부른 거예요. 그런데 다메섹에는 그런 거대한 바로 내륙 담수호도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바닷가에서 라는 표현을 쓰는가? 성경학자들은 이 바닷가를 일종의 문학적 표현으로 봅니다. 여러분, 지금 일본에 지금 그 바다 속에서 큰 거대한 지진이 일어나면서 쓰나미가 올 것이라는 그러한 공포가 막 뉴스를 타면서 일본 사람들이 그 지진과 해일에 대비해서 비상식량을 그렇게 사서 비축하는 그런 뉴스들이 지금 한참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일본의 그 쓰나미 해일을 여러분 보지 않습니까? 멀쩡하던 그 해안가에 거대한 파도가 거의 10m 이상 치고 올라오면서 삽시간에 그 해변 주변의 마을들을 그냥 모조리 쓸어버리는 바로 그런 모습. 거대한 파도 같은 바빌론 군대의 공격에 의해서 삽시간에 북쪽에 있던 같은 아람족속의 형제 국가인 하맛과 아르밧이 그저 흔적도 남시 없이 사라져버렸다는 소식이 들립니다. 이 소식을 접한 남쪽에 있던 다메섹이 큰 충격에 빠지면서 낙담하면서 그들 마음속에 평안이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이제 이해되시죠? 이 말씀을 이렇게 봐야 합니다.
결국 얼마 후에 남쪽으로 들이닥친 바벨론 군대에 의하여서 다메섹은 초토화되고 BC 605년에 바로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됩니다. 주목할 것은 49장 27절 말씀입니다. 다메섹이 바벨론에 의해서 초토화되는 것을 쓰면서 벤하닷의 궁전이 불타리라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 표현을 언급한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바벨론 군대를 통하여서 이 다메섹을 심판하되, 특별히 다메섹은 우리가 열왕기 상하를 보면 그들은 번번이 군대를 보내어서 바로 예루살렘을 그리고 이스라엘 땅을 침범하면서 수많은 탈취와 바로 수치를 탈취와 그렇게 약탈을 일삼았던 그러한 나라였습니다. 여기 벤 하닷이라고 나오는데 여러분 열왕기 상하를 보면 벤 하닷이란 이름이 자주 나와요. 어떻게 시대를 달리하는데 이렇게 벤 하닷이란 이름이 자주 나올까? 학자들에 의하면 이 벤 하닷은 아람 나라의 왕의 칭호란 것입니다. 수많은 벤하닷들, 수많은 아람 나라 왕들이 바로 이스라엘 땅을 침범하여서 그 약탈물로 그들의 배를 채우면서 세웠던 그 벤하닷의 궁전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49장 28절로 33절은 게달과 하솔이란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다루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게달 족속은 이스마엘, 아브라함의 바로 아브라함과 하갈 사이에서 낳은 그러한 아들이 이스마엘 아니겠습니까? 그 이스마엘의 후손으로서 이들은 아라비아 사막 가운데서 거한 일종의 그 노마드, 유목민이었고, 또한 이들은 낙타를 가지고 무리를 지어서 장사하는 대상, 카라반이라고 그러죠. 그런 무역에 능통했던 족속이 바로 게달 족속입니다. 여러분, 이 게달이란 말 혹은 그달이란 말은 바로 검다라는 뜻입니다. 피부가 아주 그 사막 가운데서 살다 보니까 검게 타서 그렇게 게달이라 불렸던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하솔이라고 나오는데 여기 하솔은 사사기에 등장하는 하솔, 즉 갈릴리 북쪽에 있던 조그마한 나라 이름이 아니라 역시 바로 아라비아 사막 근처에 있던 또 다른 부족의 이름을 가리킵니다. 예레미야 49장 31절에 보면 이들에 대한 묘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고요하고도 평안히 사는 백성 곧 성문이나 문빗장이 없이 홀로 사는 국민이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들의 거주지가 어디라고요? 아라비아 사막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두 가지 유목민의 생활을 하며 또한 낙타를 이용하여서 많은 그 사막 광야 지역에 바로 무역을 했던 바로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들의 형평상 성을 지어서 거주하기보다는 이리저리 그렇게 장막을 옮겨 다니는 그러한 생활을, 노마드 생활을 했던 것이지요. 그러다 보니까 이들에 대하여 바로 성문이나 문빗장 없이 그들은 홀로 거한다고 표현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동시에 그들이 살고 있는 이 아라비아 사막 지정학적인 위치가 주는 안정성을 표현하는 문학적 표현이기도 합니다. 멀리 뚝 떨어진 데다가 황량한 아라비아 사막에서 흩어져 거주하다 보니까 어떤 강대국도 여기까지 들어와서 이들을 칠 생각조차 못한다. 그러니까 누가 훔쳐갈 것도 없고 공격할 것도 없는데 왜 성벽을 쌓고 왜 문빗장을 지르느냐는 그러한 말이 되는 것입니다. 그만큼 외적의 침공에 대하여 그들은 안정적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바벨론 왕을 통하여서 이들이 사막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안전하다라는 이곳까지 게달과 하솔까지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땅에 안전한 곳 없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도 봤지만은 바벨론의 바로 공격이 두려워서 피하지 말라, 내려가지 말라 한 애굽까지 내려갔던 유다 사람들 기억하지요? 그들이 흩어져 살던 심지어 남쪽까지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바벨론 군대를 통하여서 그들을 치시는 모습들을 우리가 보았지 않습니까? 이 땅에 그 어디도 안전한 곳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피난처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면 세상에 어떤 환난과 풍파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품 안에 있는 저희들은 안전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늘 의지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49장 34절로 39절에는 엘람에 대한 심판이 나옵니다. 이 역시 정말 낯선 이름이지요. 이 엘람은 페르시아만을 끼고 오늘날 이란 동쪽에 있는, 그러니까 바로 여러분들 오늘 이 사우디아라비아의 해안 지역에 카타르, 두바이 이런 나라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바다, 그 바로 맞은편 페르시아만 건너편에 있는 동쪽 땅을 엘람 땅이라고 부릅니다. 그 엘람의 수도가 수사인데 나중에 페르시아의 이 엘람 나라가 병합되면서 페르시아 제국의 수도 중에 하나로 사용되었던 곳이 바로 수사입니다. 엘람의 유명한 자랑거리가 나옵니다. 그들은 활을 쏘는 것에 있어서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 했습니다. 또 활로 유명한 민족은 우리 바로 고구려를 조상으로 두는 우리 이 한민족 아니겠습니까? 요번에도 양궁 완전 휩쓸어 버렸죠. 이 타고난 DNA가 있는 것 같은데 이 페르시아에 속해 있는 이 엘람 족속들도 활쏘기로서는 당시 고대에 있어서 정말 탁월했다는 그러한 기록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엘람의 힘에 으뜸가는 활을 꺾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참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손대는 것을 보십시오. 이건 내가 최고로 자랑하는 거야. 이것만 있으면 나는 뭐든지 할 수 있어. 하나님께서 그 인간의 자랑을 꺾어버리십니다. 결국 우리의 유일한 자랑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아닌 다른 세상적인 것을 의지하고 다른 것을 자랑하면 그것이 결국에는 걸림돌이요 넘어짐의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그 어떤 것도 우리의 의지의 대상이 아니라 우리가 잘 누릴 대상이요, 그런 여러분 마음을 가지고서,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을 의지하면 여러분 반드시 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 의지하지 마십시오. 사람은 사랑이 됐을 뿐입니다. 사랑하되 의지하지는 마십시오. 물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건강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것도 우리가 이것이 나를 지켜줄 것이다, 나의 자랑이 될 것이다, 바로 그 순간에 엘람의 최고의 힘의 활도 꺾인 것처럼 꺾어지고 말 것이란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자랑하고 하나님 한 분만 의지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예레미아 49장 후반부에 나오는 하나님 여러 열방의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봅니다. 그들이 자랑하고 그들이 인간적으로 의지했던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 꺾으시며, 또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수탈하고 약탈해서 그들의 배를 채운 그 나라의 궁전을 타겟으로 해서 철두철미하게 심판하여 바로 갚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을 저희들이 바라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저희들의 마음속에 온 땅을 주관하시며 다스리시며 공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피난처시며 우리가 유일하게 의지하고 자랑할 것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하루를 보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